이천육 년 SBS 드라마 연개소문 출연진 과거와 현재 육 편. 조상구님, 책사 고죽리 역, 과거 오십삼 세, 현재 육십팔 세. 기정수님, 가한 역, 과거 오십칠 세, 현재 칠십삼 세. 강승원님, 돌궐 사신 역, 과거 오십 세, 현재 육십오 세. 이일재님, 윤충 역, 과거 사십칠 세, 이천십구 년 오십구 세로 별세. 문회원님, 의자왕 역, 과거 육십이 세, 현재 칠십칠 세. 안승훈님, 검모잠 역, 과거 사십팔 세, 현재 육십삼 세. 김홍표님, 연남건 역, 과거 삼십삼 세, 현재 사십팔 세. 정흥채님, 계백 역, 과거 사십삼 세, 현재 오십팔 세. 박윤배님, 배구 역, 과거 오십구 세, 이천이십 년 칠십삼 세로 별세. 김응석님, 이정 역, 과거 삼십구 세, 현재 오십오 세.